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열왕들 가운데 요시야처럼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우상을 제거한 왕은 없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 요시야와 필적할 만한 그런 종교 개혁을 일으켰지만 이 요시야가 일으킨 이 종교 개혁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은 온 백성들 그 삶 속에 아주 깊이 파고든 그 우상들까지 다 끄집어내서 불사르고 그리고 다 제거해 버리고, 그리고 여기 오늘 말씀에 나열되는 갖가지 우상들을 보면 하늘에 떠 있는 것들이나 바닷속에 있는 그런 형상을 가진 우상들이나 땅 위에서 그렇게 기승하는 그런 우상들, 그 모습도 다양하고 또 그 우상을 섬기는 각 제사장들 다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그 집안 깊숙한 곳까지 파고 들어가 있는 우상들, 이전에 야곱의 아내 라헬이 집안에서 훔쳐가지고 도망갔던 드라빔처럼 그 집안 곳곳에 또 산당에 은밀한 곳에 부적처럼 만들어서 지니고 있는 그 우상들 싹 다 긁어내서 그걸 다 빻아서 어, 평민들의 무덤에 뿌려버리기도 하고 불태워버리기도 하고 아주 철저하게 그렇게 우상을 제거해버린 왕이 바로 이 요시야 왕입니다. 백성들의 삶 속에 깊이 뿌리 내려 있는 그 우상들을 요시야 왕이 다 끄집어내서 불살라 버립니다. 이미 멸망한 나라 북이스라엘에까지 가서 거기에 버젓이 남아있는 그 우상들까지 다 철두철미하게 다 제거해 버리고 성경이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저는 오늘 요시야의 이 종교개혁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가 우상과 전면 승부를 했구나. 우상과의 전쟁을 벌인 겁니다. 그래서 이 우상이 철저하게 선민들을 괴롭히고 선민들을 망하게 한 그러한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전쟁을 일으켜서 전쟁을 하면서 이 우상을 척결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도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사람들 마음속에 그리고 사람이 아주 은밀한 곳에 숨겨놓았던 그런 우상들, 그들의 삶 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서 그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런 우상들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소름 끼칠 정도로, 야, 이렇게까지 뭐 다양한 그런 우상들도 있고 또 그 다양하게 그 우상을 섬기는 모습들이 있고 자기 자녀들을 불 속에 지나가게 하면서 죽게 만드는 그런 일까지도 하면서 그게 잘하는 것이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큰 벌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렇게 혼미해져 버린 그런 선민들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엿볼 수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은 어떻을까요? 우리들의 삶은 어떨까요? 정말 우상에 대해서 안전합니까? 우상의 그런 영향은 전혀 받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까? 예전에는 신문 한 조각에 오늘의 운세 뭐 이런 것들이, 예전에 다방에 가면 백 원짜리를 집어넣고 버튼을 누르면 그날의 운세에 대해서 종이 쪽지가 튀어나와서 그걸 쫙 펼치면서 읽고 그냥 재미로 재미로 그렇게 우상을 숭배해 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더 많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시야처럼 진정한 개혁은 우상과 전면전을 벌이는 겁니다. 전면전을 벌여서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제가 피지로 선교를 갔을 때 한 청년의 집안에서 그 선교사님을 모시고 가는 겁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이 저를 괜찮게 봤는지 설 목사님 같이 갑시다. 그래서 차를 타고 그 집에 같이 갔는데 거기서 저는 끔찍한 광경을 봤어요. 방 세 개에 나눠서 그 아들 둘, 딸 하나가 거기 침대에 사지가 묶여 있는 겁니다. 그곳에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검은 그 인도인들의 그 피부에 눈이 충혈되어 가지고 빨갛게 그렇게 달아있는, 그러면서 우리를 보면서 으르렁거리는 그런 짐승의 소리를 내고 그러는 그런 광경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과 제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같이 돌아가면서 손을 얹고 기도하는 동안에 그 증상이 조금씩 잦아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부모들을 불러놓고 선교사님이 이 집안에 있는 모든 코끼리 우상, 뭐 그림, 뭐 이런 거 다 가지고 와라. 이 아들, 딸 살리려면 다 가져와라. 그랬더니 뭐 구석구석에서 가지고 오는데 천도 있고 그림도 있고 액자도 있고 어, 뭐 어, 코끼리 그 어, 조각한 우상도 있고 신발도 있고 향도 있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 가져와라, 다 가져와라. 그러니까 잔뜩 마당에 쌓아놓고 이거 내가 불태울 거다. 동의하겠느냐? 그 사람들이 머뭇거릴 이유가 없었어요. 자기 아들, 딸이 죽게 생겼는데. 그래서 그걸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 집안으로서는 정말 목숨 걸고 한 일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 힌두교인들이 그 신을 섬기는 모습이 얼마나 대단한지요. 꿈쩍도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래야 산다고 하니까 다 갖다 놨고 태웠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주일날 경과가 괜찮은 딸내미를 데리고 교회에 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피지 선교 끝나고 난 다음에 선교사님으로부터 편지를 받았는데 그 두 아들도 많이 호전이 되어서 지금은 온 가족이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설 목사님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편지가 왔었습니다. 여러분, 그 집안에 구석구석에 자리하고 있었던 그 우상이 정말 한 보따리예요. 마당에 쌓아놓고 보니까. 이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이거 다 불태워버리고 가루를 내버리고 요시야가 그 작업을 왜 했겠습니까? 그러지 않고는 이거 해결할 길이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드니까 대대적으로 음, 유다 경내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북이스라엘로부터 들어온 그런 통로까지 다 제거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 베델과 단 사이에 세웠던 그 송아지 우상이며 여러 가지 잡다한 우상들을 다 초토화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예 씨를 말려버리려고 그렇게 작정을 하고 전면전을 펼쳐서 그나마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요시야를 아름답게 보시고 귀하게 보셨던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오실 날 가까운 이때를 살아가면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기승을 부리는 이때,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영향을 끼치며 혼란하게 만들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잠식시켜버리는 그 방법은 우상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눈만 돌리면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과 그 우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우상과 전면전을 펼쳤던 요시야 왕처럼 우리도 이런 전면전을 펼치지 않고는 우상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이 인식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우상을 다 제거해 놓고 난 다음에 이 요시야 왕이 이것을 완전하게 누질러 놓으려고 유월절을, 하나님의 말씀이 정한 그 유월절을 그대로 지켜라 그러면서 유월절을 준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월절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공고히 하는 겁니다. 그 예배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오직 은혜, 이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상을 제거하는 것도 그것도 전쟁과 같은 일이지만 또 전쟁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 유월절의 가장 큰 의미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고, 그 유월절에 정해진 대로 음식을 먹고 유월절에 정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세를 바로 갖추고 하나님 온전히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라면, 여러분, 우리 이 예배 드림에 대해서 우리 정신 차리고 예배 드려야 합니다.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면서 우리 한국 땅에, 아니 전 세계에 예배가 다 망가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았습니다. 코로나가 다시 또 언제 기승을 부릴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들 마음속에 이런 안타까움과 흔들림이 있었다면 이제는 전쟁하듯이 이 예배를 지켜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하게 예배 생활에 집중하지 아니하면 언제 우리가 이 우상에게 무너질지 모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우리를 붙잡고 어떻게 우리들을 이끌어갈지 모르는 심각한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단이라고 하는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뭐 돌나라도 생기고 어? 여러 가지 많은 우상들이 지금 이 한국 땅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 여러분 눈으로 뉴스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정신 차리지 않고는 힘듭니다. 우리를 탄탄하게 우상을 대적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 그건 바로 예배입니다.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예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우리의 심령, 어두워진 심령을 밝게 뜨게 만들어주는 것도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푹 젖어지게 만드는 것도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소홀히 하는 자들이 우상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며 우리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러내놓고 하나님의 은혜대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계속 공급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예배하는 자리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곱씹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심령이 다져지고 하나님 앞에 뜨거운 통회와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젖어지게 되는 그런 기도가 흐르는 곳, 그것이 바로 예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헌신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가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얼마든지 이 고난 이겨낼 수 있어. 아니, 이 고난이 오히려 내게 유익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 하는 분명한 의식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그곳이 바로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여로보암 때 하나님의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되어진 그 말씀 그대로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되어집니다. 삼백 년이 지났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의 그 뼈까지도 하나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유언을 했을 때 그 유언대로 모세가 그 해골을 들고 출애굽해서 세겜 땅에 묻어주기까지 약 사백여 년 이상 지나도록 하나님께서 그 뼈를 보호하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요셉의 유언을 따라 묻어주게 된 그런 놀라운 사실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 그 사람들의 그 뼈 조각 하나까지라도 하나님은 붙잡고 계시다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하나님 구별해 놓은 거룩한 곳에 그대로 묻혀지게 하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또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눈여겨보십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오늘 요시야가 보여진 이 전무후무한 그런 개혁을 우리도 그대로 이 세대에 온전히 실현하게 됨으로 인하여 요시야에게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들 심령 속에, 여러분들 가정 위에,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풍성하게 쏟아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